좁은 주방 공간 어떻게 활용할지 고민이세요? 4구 반찬냉장고 900이 딱 맞는 해답이 될 거예요. 1도어 밧드 테이블 냉장고로 공간 효율을 확 높여보세요. 다양한 식재료를 신선하게 보관하는 것은 물론 토핑 기능까지 갖춰 주방을 완벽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좁은 공간에 최적화된 900 사이즈, 1도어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 극대화, 밧드 테이블 기능으로 편리한 작업 환경까지. 실제 사용 후기를 들어볼까요? 카페 주방에서 4구 반찬냉장고 900을 사용 중인데 1도어 디자인이라 공간 활용도가 정말 높고 밧드 테이블 덕분에 토핑 재료 준비가 훨씬 편해졌대요. 냉장 성능도 뛰어나 재료들이 항상 신선하게 유지되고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위생적으로도 안심이라고. 900 사이즈가 좁은 공간에 딱 맞고 디자인까지 예뻐 카페 분위기에도 잘 어울린다니 정말 만족스러울 수밖에 없겠죠. 또 다른 분은 좁은 주방 때문에 늘 공간 활용이 고민이었는데 4구 반찬냉장고 900 덕분에 고민 해결. 1도어라 자리도 덜 차지하고 밧드 테이블 기능 덕분에 조리 공간도 넓어져 너무 만족스럽다고 해요. 식재료를 종류별로 정리해서 보관할 수 있어 위생적인 건 물론이고요. 업소용 냉장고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4구 반찬냉장고 900, 좁은 주방도 오케이. 1도어 밧드 테이블 냉장고 어떠셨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주세요. 추가 정보와 링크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